철근커플러를 이용한 철근 콘크리트 기둥 띠철근 시공사례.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사용되는 갈고리 형상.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서 콘크리트는 압축력, 철근은 인장력을 감당합니다. 인장력이 작용할 때 철근은 지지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묻혀있는 철근이 부실한 경우에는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빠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철근이 잘 정착하지 못한 것인데요. 철근이 잘 정착하려면 철근이 충분한 길이로 콘크리트 속에 묻혀야 합니다. 이때 철근 끝단을 갈고리 형태로 구부려서 콘크리트 속에서 부착 성능을 더욱 높이는 방법도 사용됩니다. 이형 철근이 마디를 통해 부착력을 높이는 것처럼 철근을 구부려 콘크리트 속 저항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철근을 구부리는 일은 철근의 내력과 품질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함부로 할 수 없습니다. 규정에서 일정한 형태로만 구부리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표준갈고리라고 칭합니다. 갈고리 형상의 철근은 stirrup과 띠철근, 기둥의 돌출부 철근, 단순보의 지지단, 캔틸레버 보 등에 사용됩니다. 표준갈고리는 콘크리트 구조 설계 상세 기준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요 부재인 기둥에 사용되는 띠철근에 관련한 갈고리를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기둥 띠철근의 중요성과 내진갈고리. 첫째, 띠철근의 중요성. 띠철근은 기둥의 측면부를 감싸는 갈비뼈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띠철근이 강하게 구속되어야 지진이 오더라도 속의 내용물인 콘크리트가 쏟아지지 않습니다. 띠철근은 기둥 코어부의 콘크리트를 보호하고 주철근의 좌굴 현상을 방지합니다. 즉, 기둥의 압축력 혹은 횡방향 모멘트가 작용했을 때 띠철근으로 보강이 된 구조는 더 큰 힘으로 저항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띠철근에 사용되는 갈고리. 앞서 보았듯 띠철근에 사용되는 갈고리는 90도와 135도가 있습니다. 형상으로만 보면 당연히 135도가 더 튼튼해 보이는데요. 실제로도 90도보다 훨씬 튼튼합니다. 기둥과 같은 주요 구조부에 내진 설계를 적용할 때 135도 표준 갈고리를 사용해야 강하게 구속되어 충격이 가해져도 풀리지 않습니다. 90도 표준 갈고리는 풀릴 수 있습니다. 이는 과거 여러 지진 사례에서 밝혀진 바 있습니다. 2017년 포항 지진 현장과 2023년 튀르키예 지진 현장에서 90도로 처리된 띠철근은 지진력을 버티지 못하고 풀려서 파괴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진이 발생하면 횡하중이 작용하기 때문에 기둥 띠철근의 마감이 90도로만 처리되면 구속력이 없어서 풀려버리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지진에 방어하기 위해서는 135도 갈고리가 필수입니다. 콘크리트 구조설계 기준에서는 이를 내진 갈고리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135도 갈고리의 시공 문제. 내진 갈고리는 내진 설계에 있어서 중요하지만 시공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즉 실전에서는 설계와 같이 시공하는 것이 어렵다는 점입니다.
SD500, SD600과 같은 고강도 철근은 절곡이 쉽지 않으며 가공한 띠철근을 시공할 때에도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시공 여건에 따라서 주근을 힘겹게 밀어내면서 시공한 후에 망치로 두드리면서 간격을 맞춰야 합니다. 따라서 현장에서는 135도의 구부림 각도가 미흡하거나 90도로 임의 시공, 갈고리 직선부 길이 미달과 같은 지적사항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원터치 철근 커플러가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띠철근에 원터치 커플러를 적용해본다는 아이디어는 직관적으로 생각해도 그럴듯합니다. 제대로 만든 원터치 철근 커플러의 인장력은 철근 이상이고 단 몇 초 만에 체결할 수 있는 월등한 시공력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ROC는 이미 2019년부터 띠철근 시공 현장에 원터치 커플러를 납품해왔습니다. 사각 기둥 적용 사례. 일반적인 사각 기둥에 사용하면 시공 편의성은 높이면서 내진 기능을 충분히 수행할 수 있습니다. 원형 기둥 적용 사례. 커플러가 연결되는 철근 단부의 직선 구간만 확보된다면 원형 기둥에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띠철근에 커플러 이음을 하면 철근과 일체화를 이루기 때문에 상하 좌우 어떤 방향에서도 구속력을 잃지 않습니다. 또한 기계식 이음부는 철근보다 강하기 때문에 그 어떤 연결법보다 안정적입니다. 이는 최근에 이론적으로도 입증된 바 있습니다. 2022년 원터치 커플러를 적용한 띠철근의 성능에 대해서 실험 연구를 한 사례가 있었는데요. 여기서 철근 커플러를 사용한 띠철근은 내진 설계에서 아주 중요한 내진갈고리와 동일한 성능을 가지면서도 시공성은 월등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논문의 연구 결과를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1. 원터치 커플러 띠철근과 폐쇄형 띠철근에 비해 90도 갈고리 띠철근은 풀림이 발생해 구속 능력이 부족하다. 2. 원터치 커플러 띠철근은 폐쇄형 띠철근과 비교해 항복과 변형률 변이 곡선이 유사하다. 따라서 원터치 커플러 띠철근은 폐쇄형 띠철근과 유사한 구속력을 갖는다. 3. 원터치 커플러 띠철근은 폐쇄형 띠철근을 대신해 시공성과 구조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다. 4. 원터치 커플러 띠철근은 커플러의 접합 성능이 철근의 최대 강도 이상이라서 철근의 파단 전까지 완전 폐쇄 상태를 구축해 좌굴을 효과적으로 방지할 수 있다. 지금까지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서 사용되는 내진 갈고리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대안으로 원터치 철근 커플러를 제시해 보았습니다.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서 갈고리는 stirrup과 띠철근, 기둥 및 보의 돌출부 철근, 단순보의 지지단, 캔틸레버보에 사용되며 철근의 정착과 부착력을 높이는 역할을 한다.
2. 기둥에 사용되는 띠철근은 좌굴을 방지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며 띠철근에 사용되는 갈고리는 90도와 135도가 있다. 3. 지진이 발생하면 사실상 90도 갈고리의 성능은 한계가 있으며 135도 갈고리가 적용된 내진 갈고리가 필수다. 4. 내진 갈고리는 성능이 우수하지만 시공성이 좋지 않다. 5. 원터치 커플러를 사용해 띠철근을 만들면 시공성과 내진 성능 문제 모두를 해결할 수 있다. ROC는 원터치 커플러를 활용한 띠철근 시공 현장에 커플러를 납품해왔으며 이러한 새로운 공법의 안정성과 효율성은 연구 결과로도 증명된 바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철근 커플러의 전문가 ROC였습니다.